병원 응급실 앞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피 묻은 바닥을 청소하는 미화원 아주머니의 걸레질 소리, 경찰 무전기에 치직거리는 소음, 그리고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곡소리.
아이고, 내 돈, 내 전세금, 아빠, 일어나 보라고. 돈 어딨냐고.
아들 놈 형철이었습니다. 아비가 칼에 찔려 생사가 오락가락하는데 이놈은 수술실 앞에서 돈 타령을 하며 바닥을 구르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그 옆에서 넋이 나간 채 벽을 보고 중얼거리고 있었죠.
망했어. 우린 이제 길바닥이야.
저는 또각또각 구두 소리를 내며 그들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저를 발견한 아들이 벌떡 일어나 달려왔습니다. 눈이 퀭하고 머리는 산발이 된 꼴이 가관이었습니다.
엄마, 왔어? 마이클, 그 자식 어떻게 됐어? 엄마는 알 거 아니야. 그 새끼 내 돈 들고 튀었지? 그치?
아들은 제 어깨를 잡고 흔들었습니다. 저는 아들의 손을 매몰차게 쳐냈습니다. 이거나 냄새나.
뭐? 냄새? 엄마 지금 제정신이야? 아빠가 칼 맞았어? 미스김. 그 미친년이 찔렀다고? 근데 엄마는 태평하게 냄새 타령이야?
그래서 아비 걱정은 안 되고 네 돈 걱정만 되니? 칼 맞은 건 네 아빠 자업자득이고. 돈? 그래 튀었어. 마이클인지 마이콜인지 벌써 비행기 타고 떴다더라. 제 확인 사살에 아들은 비명을 지르며 주저앉았습니다. 바닥을 주먹으로 치며 통곡했습니다.
으악, 내 이억? 나 이제 어떡해? 엄마가 책임져. 엄마가 소개했잖아. 엄마가 물어내.
내가 왜? 네가 좋다고 넣었잖아. 수익금 반띵하자며. 투자는 본인 책임이라고 계약서에도 쓰여 있을 텐데. 그리고 나한테 책임지라고 하기 전에 니네 아빠한테 따져. 바람 잡은 건 니네 아빠니까. 저는 싸늘하게 쏘아붙이고 수술실 쪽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마침 수술 중 등이 꺼지고 의사가 나왔습니다. 경찰과 아들이 동시에 의사에게 달려갔습니다. 환자분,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복부를 찔렸지만 장기 손상은 크지 않아요. 다만 출혈이 심해서 안정이 필요합니다. 마취가 풀리면 면회 가능합니다. 살았답니다. 질긴 목숨입니다. 미스 김이 도끼가 부족했나 봅니다. 경찰이 다가와 저에게 물었습니다. 박정순 씨 되시죠? 피의자 김미숙 씨 미스 김는 현행범으로 체포됐고요. 조사 과정에서 두 분이 돈 문제로 다퉜다고 하던데 혹시 아시는 내용 있습니까? 무슨 투자 사기 어쩌고 하던데. 경찰의 예리한 눈빛. 하지만 저는 미리 준비한 답변을 꺼냈습니다. 아주 불쌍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피해자 아내의 얼굴로 말이죠. 형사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남편이랑 그 여자가 바람이 났거든요.
둘이서 제주도 간다고 하더니 갑자기 무슨 투자를 한다고. 저는 말렸는데 남편이 제 말을 듣나요? 오히려 저한테 이혼하자고 졸혼 계약서까지 쓰라고 했는걸요. 저는 가방에서 꼬깃꼬깃한 졸혼 합의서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서로의 사생활과 금전 문제에 간섭하지 않는다. 이 한 줄이 저를 완벽한 제삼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 졸혼이라. 그럼 사모님은 남편분 금전 거래랑은 무관하시다. 네. 저는 그저 집이나 지키라고 해서. 그 마이클이라는 사람도 남편이 데려온 사람이에요. 둘이서 형님 동생하며 죽고 못 살더라고요. 거짓말은 아닙니다. 남편이 형님 소리 들으며 좋아 죽었던 건 사실이니까요. 경찰은 고개를 끄덕이며 수첩에 적었습니다. 남편이 깨어나서 제가 주동자라고 떠들어봤자 증거는 없습니다. 모든 돈은 남편이 직접 자발적으로 투자라는 명목하에 송금했으니까요. 잠시 후 남편이 회복실로 옮겨졌습니다. 마취가 덜 풀려 몽롱한 상태였지만 저를 보자마자 눈을 크게 떴습니다. 산소호흡기를 쓴 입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으,
저는 아들과 며느리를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아빠 안정을 취해야 하니 나가 있어. 둘은 씩씩거리며 나갔습니다. 병실에는 저와 남편 단둘만 남았습니다. 기계음 소리만 규칙적으로 들려왔습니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저는 침대 옆 의자에 앉아 다리를 꼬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얼굴을 내려다보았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폭삭 늙어버린 얼굴. 거만하던 눈빛은 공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여보, 살았네? 아쉽다. 미스 김이 손이 좀 맵던데 마무리가 약했어.
더, 더.
남편이 쉰 목소리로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손을 들어 저를 가리키려 했지만 힘이 없어 툭 떨어졌습니다.
돈, 내 돈.
돈? 아, 그 오억 삼천? 걱정 마. 아주 안전한 곳에 있어. 내 주머니 속에.
뭐?
남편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저는 몸을 숙여 남편의 귀에 대고 아주 작게 속삭였습니다. 마이클, 걔 사실 내 고향 친구 손자야. 연극영화과 다니는 애라고. 연기 잘하지? 당신이 깜빡 속을 정도로. 그 차도 렌트한 거고 명함도 내가 파준 거야.
거, 거짓말.
거짓말 같아. 당신이 그토록 믿었던 삼백 퍼센트 수익률, 그거 다 엑셀로 만든 그림이야. 당신이 옥돔 싸들고 와서 형님 대접할 때 내가 속으로 얼마나 웃었는지 알아? 꼴 좋다. 천하의 김영감이 스무 살짜리 대학생한테 형님 소리하며 전 재산을 갖다 바치다니.
으, 으.
남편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혈압이 치솟는지 모니터 알람이 삐삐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억울해? 분해? 경찰한테 말하고 싶지? 저 여자가 사기꾼이라고? 근데 어쩌나. 증거가 없네. 당신이 쓴 그 계약서들 다 투자 손실 감수 조항이 있거든. 그리고 당신 쪽팔려서 말 못하잖아. 제비한테 속아서 마누라 팔고 자식 돈 날려먹었다고 소문나면 동네 창피해서 어떻게 고개를 들고 다녀. 남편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참회나 반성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완벽하게 당했다는 패배감 그리고 분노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러게 진작에 잘하지 그랬어. 사십 년 동안 나를 식모 취급하고 내 암수술비 훔쳐다가 딴 년한테 바칠 때. 그때 당신은 내 가슴에 칼을 꽂은 거야. 미스 김이 찌른 칼보다 당신이 찌른 칼이 더 깊고 아팠다고. 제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지난 세월의 서름이 울컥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눈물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약한 박정순이 아니니까요. 자, 이제 정산은 끝났어. 당신은 살았으니 그 대가를 치러야지. 미스 김은 감옥 갈 거고 당신은 병원비 낼 돈도 없을 거야. 집? 곧 경매 넘어가겠지. 아들놈. 지 코가 석자라 당신 거들떠나 보겠어. 남편은 고개를 저으며 애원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제발. 가지마. 나 좀 살려줘. 입 모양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갑게 일어섰습니다. 나는 간다. 이번엔 진짜 졸혼이야. 당신이 원하던 자유 맘껏 누려봐. 돈도 없고 가족도 없고 건강도 없는 그 완벽한 고독 속에서 말이야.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병실을 나섰습니다. 뒤에서 모니터 경고음이 요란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들이 뛰어들어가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병원 밖으로 나오니 새벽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동이 트고 있었습니다. 붉은 태양이 빌딩 숲 사이로 고개를 내밀고 있었습니다. 저는 휴대전화를 꺼냈습니다. 민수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수고했다. 나머지 잔금 보냈다. 나중에 진짜 배우 되면 할미가 일 호 팬 해줄게. 그리고 유심칩을 빼서 하수구에 던져버렸습니다. 지갑 속에 든 카드를 꺼내 몽땅 분질러 쓰레기통에 넣었습니다. 이제 박정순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저는 지나가는 택시를 잡았습니다. 기사님, 공항으로 가주세요. 가장 빨리 떠나는 비행기를 탈 겁니다. 네, 사모님. 여행 가시나 봐요. 표정이 아주 밝으시네요. 기사님의 말에 저는 룸미러 속에 저를 보며 활짝 웃었습니다. 네, 아주 긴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제 인생을 찾으러 가는 여행이거든요. 택시가 아침 햇살을 뚫고 질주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춤을 추듯 지나갔습니다. 저 멀리 한강 물결 위로 윤슬이 반짝거렸습니다.
마치 제 앞날을 축복해주는 팡파르처럼요. 일 년 뒤 어느 따뜻한 남쪽 나라의 해변. 저는 선글라스를 끼고 모히토를 마시고 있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남편은 결국 반신불수가 되어 요양병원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들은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다 이혼당했고 미스김은 합의를 못 봐서 실형을 살고 있다더군요. 가끔 그들의 소식이 들려오면 저는 그저 바람 빠진 웃음을 흘릴 뿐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욕심이 만든 지옥에 살고 있고 저는 제가 만든 천국에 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인생의 주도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되찾을 용기가 필요할 뿐입니다. 혹시 지금 억울하고 답답하신가요? 그렇다면 저처럼 과감하게 저질러 보세요. 졸혼이든 복수든 일탈이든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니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수영하러 가봐야겠네요. 저기 멋진 연하남이 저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번엔 가짜가 아니라 진짜랍니다. 안녕.